자, 이번 시간에는 스케치된 기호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스케치된 기호는 뭐냐 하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벤터에서 보면은 자, 여기 프론트 프레임 <clears throat> 자, 이 부품을 보면 알다시피 자, 요거를 우리가 작성하면서 자, 기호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디 보자. 새 시트를 하나 만든 다음에 view 배치에서 프론트 프레임 부품을 자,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프론트 프레임 부품을 불러올 때 음, 좌측면을 자, 이렇게 일단 불러올게요. 불러온 다음에 자, 이 녀석을 회전시켜 가지고 방향을 자, 이렇게 맞추고요. 그리고 이 정도 크게 해야 되니까 축척을 좀 조정할게요. 영 점 오 대 일 정도로 쫙 크게 만들겠습니다. 음, 이 정도면 됐죠? 그런 다음에 오, 너무 기니까 자, 끊기 명령으로 여기서부터, 자, 여기서부터 끊기 명령으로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 끊어버릴게요. 그리고 투영 명령으로 자, 우측면, 좌측면도도 이렇게 뽑아냈습니다. 자, 일단 요 형식도 맞추기 위해서 자, 관리의 스타일 편집기로 들어가 가지고 음, 자, 도면층에서 음, 자, 절단선을 자, 절단선을 여기를 찾아 가지고 이 녀석을 자, 색깔을 이렇게 바꿔주고 그 다음에 선의 종류는 자, 이정, 여기 보이는 자, 이중 대시 체인 이걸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러면 자, 모양은 이렇게 맞아 들어갈 것입니다. 여기 막 꺾인 요 크기는 우리가 그 끊기 명령 있잖아요. view 배치에서 끊기 명령을 할 때 여기서 스타일을 여기서 우리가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여긴 됐고요. 자, 딴 거는 모르겠는데 이게 문제죠. 다듬질 기호, 표면 거칠기. 인벤터에서 우리 그 지원하는 표면 거칠기는, 자, 주석 탭에 가면 보시는 기호에서 보면은, 자, 여기서 쓰는 물결 표시라든지, 예, 역사각 삼각형 두 개짜리, 자, 이런 형상 기호는 없습니다. 그죠? 있다는 것이, 자, 여기 곡면 해가지고 이렇게, 자, 자, 이런 규격만 이렇게 표면 거칠기를 적용을 해주죠. 근데 물론 이런 데를 이렇게 쓰는 게 맞습니다만은 이렇게 안 쓰고 이렇게 쓰는 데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을 작성하는 게 조금 걸림돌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지? 저는 옛날에 어떻게 하냐면은 텍스트를 이렇게 입력해 가지고 여기다가 그 한자로 해가지고, 자, 윈도우 특수문자로 해가지고 역삼각형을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썼었어요, 옛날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썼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사용하니까 텍스트 객체에 대해서 그 리소스가 엄청나게 많이 먹더라고요. 이게 다듬질 기호가 수십 개가 들어간 데는 텍스트를 막 수십 개를 집어넣다 보니까 나중에 도면이 막 버벅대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자, 도, 이 도면이 이렇게 view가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얘가 안 따라가요. 텍스트가 멈춰 있어요. 그게 좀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여기다가, 자, 다듬질 기호를 넣는 걸 떠나서 우리가 인벤터에서 지원하지 않는 다른 모든 기호를 작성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기 있는 스케치된 기호예요. 스케치된 기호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새 기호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자, 일 대일 기준으로 이 녀석의 크기를 한번 재볼게요. 오, 이게 칠로 나오네. 그러면 라인 명령으로 역삼각형을 적당히 그린 다음에 일치구속 조건으로 세 변의 길이를 같이 맞추고, 그러면 정삼각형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녀석을 치수를 칠로 줍니다. 그런 다음에 자, 이 녀석의 색깔을 자, 초록색으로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끝나느냐? 이렇게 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고, 물론 이렇게 해서 스케치 마무리를 하면은 다듬질 기호 하나짜리다, 그런 의미에서 다듬질 일 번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스케치된 기호를 확장시켜 놓으면 다듬질 일 번이 들어있습니다. 얘를 더블 클릭해서 갖고 오면은 놓을 수는 있는데 이렇게 놔야 돼요. 그죠? 스케치의 정중앙에 이렇게 돼가지고 이상하게 링크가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자, 링크가 요 끝에 이렇게 딱 붙게 되길 원했었는데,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자, 이렇게 합니다. 다듬질 일 번을 편집을 한 다음에 삽입점을 하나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삽입점을 뭘 선택해 주냐면 여기를 삽입점으로 쓰겠다. 그러면은 이 점을 클릭하기 전에는 얘네들이 지금 비활성되어 있었는데 이 점을 클릭하면은 얘네들이 활성이 돼요. 두 개가. 그래서 연결점 그립과 자, 삽입점 그립이 있는데 자, 이 점을 선택한 다음에 자, 삽입점 그립을 선택을 하고 다시 한번 스케치 마무리를 갑니다. 그런 다음에 스케치된 기호를 다시 갖다서 놓으면은 이렇게 스냅이 이렇게 먹어요. 그리고 이 스케치, 스케치된 기호가 좋은 게 뭐냐면 리소스도 굉장히 적게 차지하고 그 다음에 view가 움직이면 이렇게 링크가 돼서 따라 움직인다는 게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자, 편집으로 들어간 다음에 다듬질 기호 이 번, 삼 번을 계속 만들어 볼게요. 복사하고 새 기호 정의를 한 다음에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고 그 다음에 라인 명령으로 자, 두 개짜리를 다 이렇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복사해 온 거기 때문에 이 점은 삽입점을 이미 돼 있죠. 스케치 마무리해서 얘는 다듬질 이, 이런 식으로 다듬질 삼 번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스케치된 기호 다듬질 일 번, 이 번, 삼 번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자, 요 물결, 물결도 급할 때는 캐드에서 복사한 다음에 자, 새 기호 정의를 한 다음에 여기다 뭐 붙여넣기 같은 걸 해가지고 가져와도 되겠죠. 자, 이렇게 불러온 다음에 스케치 마무리를 해가지고 자, 뭐 물결 다듬질, 물결 모양으로 다듬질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하면은 다음부터 자, 이 다듬질 기호는 자, 여기다가 써먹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치수를 넣어서 여기다 한번 다듬질 기호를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할까요? 자, 시트 삼 번으로 돌아간 다음에 자, 주석에서 자, 치수를 이렇게 집어넣고요. 자, 다듬질 기호는 자, 다듬질 여기 보면은 물결하고 다듬질 기호가 있죠. 자, 물결하고 물결을 더블 클릭하면 여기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듬질 이 번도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어? 여기 있는 걸 갖다 쓰려고 했는데 다듬질 기호가 크기가 틀리고 색도 틀리네. 색은 보면은 저기 뭐냐 그 색은 여기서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그 색깔이 다른 것은 다른 색깔의 다듬질 기호를 이렇게 작성하면 되는데, 사실 여기 다듬질 기호 있잖아요. 이 색깔도 어떻게 보면은 초록색으로 그냥 맞춰놓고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회사에서 만약에 여기 나오는 다듬질 기호의 색깔과 여기 나온 다듬질 색깔이 서로 틀리다면은 다듬질 기호를 다른 색깔로 하나 더 만드세요. 자, 여기서 할 것은 그게 아니라 여기다 놓을 때 보면 크기도 다르고, 그죠? 여기하고 여기하고 크기도 다르고, 그 다음에 방향도 서로 다른 거를 어떻게 갖고 오냐 합니다. 자, 보면은 양쪽으로 다듬질 이 번이 붙게 되죠. 그러면은 다듬질 이 번이 이렇게 붙게 되면은 자, 갖고 오기가 좀 힘들어요. 그죠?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면은 기호에서 자, 맨 위에 보면은 사용자를, 사용자 정의 기호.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석 탭의 기호 패널에서 확장 버튼을 누르면 사용자가 있습니다. 얘를 클릭을 하면은 스케치된 기호 리스트에 들어있는 기호 리스트가 떠요. 여기서 다듬질 이 번을 선택한 다음에 절반으로 줄이려면 축척을 영 점 오로 하시고 그러면은 자, 크기가 절반으로 줄게 되고요. 만약에 여기 있는 것처럼 구십 도 회전을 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회전을 자, 구십 도로 자, 회전을 시켜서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반대쪽도 이번엔 마이너스 구십 도 회전을 시켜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자, 집어넣으면 되죠. 이렇게 하면은 다듬질 기호 하나로 크기도 다르고 그 다음에 회전도 된 다듬질 기호를 여기다가 집어넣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다듬질 기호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어, 다듬질 기호 괄호된 것도 하나 만들어 볼까요? 얘를 편집을 들어가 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다시 편집을 들어가 가지고 삼 점으로 대충 만드는 거예요. 괄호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 녀석도 자, 색상을 초록색으로 바꿔버리고요. 스케치 마무리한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가지고 자, 다듬질 이 번의 괄호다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오, 예, 없애버리고 다듬질 이 번 괄호를 다시 이렇게 재배치를 하면 되겠죠. 이거는 자, 다듬질 기호에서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응용 방법도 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부품, 풍, 부품 번호 풍선. 이것은 보면은 자, 좀 쓱 옮겨보고 얘도 쫙 옮겨본 다음에 부품 번호 풍선 같은 경우에는 자, 요거 같이 잘라가지고 위에, 위에하고 아래하고 뭐 공사 번에 십 번 요거는 안 되겠지만은 자, 십 파이짜리죠. 자, 새 기호 정의를 해가지고 자, 십 파이짜리 원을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텍스트로, 텍스트는 주문자가 아니라 요 하늘색 요거니까 표제란 일 번 문자를 쓰면 되겠죠? 자, 표제란 일 번 문자를 쓰고, 아이씨, 또 안 된다고 되네. 요건 그 일시적인 오류니까요. 이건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제 그 컴퓨터가 약간 이상한 모양입니다. 자, 표제란 일 번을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유형을 시트 특성을 한 다음에 특성을 시트 번호로 이렇게 두세요. 그런 다음에 이 시트 번호를 여기다가 정중앙에 이렇게 집어넣고요. 이 녀석을 특성에 가가지고 색상을 초록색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스케치 마무리 한 다음에 자, 부품 번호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은 자, 부품 번호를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톡 갖다 놓으면은 자, 시트 번호가 부품 번호를 이렇게 똑 붙어서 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부품 번호 넣으면 되고요. 그리고 노트 같은 것도 활용을 할 수 있어요. 노트 같은 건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자, 보면은 요 영역까지는 공통적인 사항이고요. 그 밑에 표면 처리가 흡착색일 때도 있고 지정색 도장일 때도 있고 뭐 크롬 도금일 때도 있고 그 표면 처리가 다를 때가 있고 그 밑으로 보면은 그 열 처리에 대한 것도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스케치된 기호를 다시 한번 새 기호 정의를 해가지고 텍스트를 여기다 놓은 다음에 텍스트 스타일을 자, 표제란 뭐 이 번 같은 걸로 두고, 그 다음에 노트, 그 다음에 일 번, 아, 여기 요거는 바꿔야겠네요. 음, 노트 문자로, 자, 노트 문자로 바꾼 다음에 일 번 아까 띄우고, 뭐 일반 C 영 점 삼, 지시 없는 C 영 점 오, 이 번이 일반 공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이죠. 자, 플러스 마이너스, 아, 이게 글씨체가 지원을 잘 안 하나 보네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 그리고 정렬은 이쪽으로 이렇게 정렬하고, 그 다음에 확인. 자, 그러면은 자, 다음과 같이 이렇게 작성이 되죠. 이렇게 작성이 됐으면은 자, 요거 색깔만 좀 틀린데 요거, 요거 색깔만 좀 바꿀게요. 제가. 아, 전부 다 바뀌네요, 이거는. 그러면은 이렇게 두도록 하죠. 저장해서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텍스트를 한 번 더 집어넣어서 여기 글자를 뭐 표제란 삼 번, 글꼴을 자, 바탕체로 두고 색깔을 초록색으로 두고, 그 다음에 이 텍스트는 어, 이건 노란색이었네요. 그죠? 음.
그래서 자, 이런 식의 글자를 작성한 다음에 얘를 자, 이름을 노트라고 집어넣고요. 그러면 노트라고 했기 때문에 이 노트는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톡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됐고, 이 밑에 있는 것은 표면 처리는 흑착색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 녀석들도 마찬가지로 스케치된 기호에서 새 기호 정의를 해가지고 자, 텍스트에서 음, 노트 문자, 해당 글꼴을 사용을 못한다고 되네요. 이게 주문자로 바꿔놓은 다음에 할 수 없죠 뭐. 바탕체로 두고 그 다음에 색상은 노란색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음, 표면 처리는 흑착색 이렇게 해서 스케치 마무리 그래서 흑착색 이렇게 넣고, 자, 이 녀석을 편집을 해가지고요. 흑착색이란 녀석을 텍스트 편집을 해서 흑착색은 지워버리고 이번엔 지정색 도장 이렇게 집어넣고 스케치 마무리, 다른 이름을 저장, 자, 지정색 도장, 그리고 얘를 다시 한번 편집을 해가지고 이번에는 이 글자를 크롬 도금 이런 식으로 자, 여러 개의 표면 처리 기호를 자, 집어넣은 겁니다. 자, 크롬 도금 이렇게 집어넣었죠. 그래서 자, 얘가 만약에 지정색 도장 같으면은 어, 노트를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집어넣고, 그죠? 그 밑에 아, 지정색 도장이다. 그러니까 지정색 도장을 이렇게 집어넣고요. 아, 여기 좀, 좀 크네요. 자, 좀 크면은 편집을 들어가 가지고 텍스트 편집을 간 다음에 크기를 삼으로 집어넣고, 요건 한 칸 안 띄었었네요. 자, 바꾼 다음에 스케치 마무리해서 저장을 하면은 자, 여기에 해당되는 기호도 한 번에 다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노트 같은 것도 굉장히 쉽게 이렇게 삽입을 자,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스케치된 기호를 계속 쓰다 보면은 너무 편해가지고 계속 놓다, 놓다 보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를 저기 뭐랄까 제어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져요. 스케치된 기호가 막 수십 개가 있어가지고 자, 일일이 찾아봐야 되니까 좀 힘드니까 이런 경우에는 스케치된 기호도 이렇게 그룹으로 묶으면 됩니다. 다듬질 기호 같은 경우에는 요 네 개를 묶어서 새 폴더에 추가를 해가지고 자, 다듬질 기호 이렇게 집어넣고요. 아, 여기가 빠졌네. 집어넣으면 되죠. 뭐. 그럼 다듬질 기호에는 이렇게 다섯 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노트, 흑착색, 지정색 도장, 그 기타 기호는 자, 이렇게 기타 기호로 집어넣고요. 그죠? 그 다음에 표면 처리용 흡착색이나 지성색 도장이나 크롬 도금 다 표면 처리용이니까 얘네들은 새 폴더에 추가해서 자, 표면 처리용, 자, 이렇게 해가지고 폴더를 지정해가지고 각각의 폴더를 열어가지고 사용을 하면은 자, 스케치 기호가 많아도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상으로 자, 스케치 기호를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조금 길게 했는데 그만큼 스케치 기호가 사용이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이 부품, 이 부품 작성하는 거, 자, 예제를, 나머지 부품 예제를 내가 제가 진행을 하게 될 텐데, 진행을 하면서 이 스케치된 기호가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를 한번 몸소 겪어보도록 하겠습니다.